어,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아, 영어 원서에서 즉시 영어 회화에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만 모아봤습니다. 어라, 영어 원서로도 영어 회화를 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자, 열다섯 개 문장 준비했고요. 어, 한 문장씩 읽고 해석해드리고 자, 끝에 가서 추가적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How did you get in? 너 어떻게 들어왔니? Number two. Who do you live with? 너 누구랑 살고 있니? Number three. He knows where I live. 그는 내가 어디 사는지 알고 있습니다. Number four. Don't tell anyone you saw me. 네가 나를 봤다고 어떤 사람에게도 말하지 마. Number five. She came back empty-handed. 그녀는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Number six. I felt so guilty. 나는 매우 죄책감을 느꼈죠. Number seven. She's not type to temper a person. 그녀는 어떤 사람 말을 고분고분 들어줄 유형이 아닙니다. Number eight. I had no choice but to go. 나는 가야만 했습니다. Number nine. I have to bring him what he wants. 나는 그 사람에게 그가 원하는 것을 가져와야 했죠. Number ten. I was worried. 나는 걱정이 됐습니다. Number eleven. I was very surprised. 나는 매우 놀랐죠. Number twelve. I was extremely scared. 나는 굉장히 겁이 났습니다. Number thirteen. We need Joe to fix this for us. 우리는 조가 우리를 위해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죠. Number fourteen. He was always kind to me. 그는 항상 내게 친절했습니다. Number fifteen. I tried to hide some bread in my pocket. 나는 약간의 빵을 주머니에 숨기려고 애썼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문장들입니다. 자, 그리고 살펴볼 내용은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배웠죠? Have to는 뭐뭐에 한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Have to bring, 가져와야 했다. 자, 십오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운 표현입니다. Try to, 뭐뭐하게 노력하다고요. 동사만 바꿔주면 됩니다. Try to hide, 아, 감추려고 노력하다. 그리고 자, 십삼 번도 배웠습니다. 자, need가 오형식처럼, 오형식처럼 쓰일 때, 자, 목적보어로 투부정사 취하는 형태입니다. 조가 해결하는 것을 필요하다.
자, 그리고 일 번과 이 번은 자, 일반 동사 의문 형태고요. 그리고 삼 번은 자, 간접 의문 형태입니다. 의문사가 이끄는 절이 앞에 타동사의 목적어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은 자, don't, 뭐뭐 하지 말아라 부정명령문이고요. 마찬가지 그 다음에 동사 한 바꿔주면 됩니다. Don't tell, 말하지 마라. 자, 그리고 칠 번은 자, to부정사를 사용한 표현입니다. to부정사가 앞에 나온 명사 타입을 꾸며줍니다. 자, 그리고 자, 오 번은 내용이 좋아서 써놨고요. 그리고 팔 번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자, have no choice but to 하면 자, 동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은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정 동사를 사용한 표현들입니다. 자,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형태를 써서 자, 사람의 감정을 나타냅니다. 십 번 was worried, 걱정이 되다. 십일 번 was surprised, 놀라다. 십이 번 was scared, 겁이 나다. 자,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자, 통째로 외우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어, 말한 것처럼 자, 문장, 아, 문장을 분석해서 외우시면 좀 더 오래 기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